당뇨병 환자들이 건강을 유지하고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지켜야 할 주요 건강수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식이요법 실천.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식사하고 당분, 지방, 나트륨의 섭취를 줄여야 합니다. 복합 탄수화물, 현미, 잡곡 등을 섭취하고 채소와 섬유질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과일은 적당량으로 혈당 지수 지아이가 낮은 과일 위주로 섭취해야 합니다. 운동하기. 주 삼 내지 오 회 하루 삼십 분 이상 유산소 운동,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을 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무리하지 않고 꾸준하게 운동하는 게 중요합니다. 식후 혈당 조절을 위해 식사 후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지속적인 혈당 관리. 자가 혈당 측정을 통해 수시로 혈당을 확인해야 합니다. 의사의 지시에 따라 약물 또는 인슐린을 복용해야 합니다. 저혈당 증상 떨림, 식은땀, 어지러움 등 시 즉각적인 대처가 중요합니다. 체중 및 생활습관 관리. 적정 체중을 유지하고 금연 및 절주해야 합니다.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를 관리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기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눈, 신장, 발 등 합병증이 발생치 않도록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특히 발은 매일 확인하고 상처나 감염이 발생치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